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이 에너지는 백년지 대계인데 5년 정권이 뭐 마음대로 해도 다음 정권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어도 아무 문제 없겠네요. 그렇죠? 신고리 5, 6호기는 김대중 정부에서 전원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노무현 정부에서 부지 매입했는데 인정합니까?
네, 그리고 구체적인 계획은 이명박 정부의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반영됐죠.
아니, 그 부지 매입을 노무현 정부에서 부지 매입했는데 인정합니까?
그러니까요. 그런 바탕 위에서 이명박 정부가 최종 계획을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반영했다.
노무현
그걸 인정하지 않습니까?
대통령께서 왜 저 부지 매입을 했는데 왜 자꾸 이명박 대통령에게?
아니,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반영된 것은 2008년이었다 그 말씀.
김대중 노무현 정부에서도 원전을 계속 건설하려고 했던 거 맞죠? 근데 원전이 처음 우리 땅에 지어진 40년 전으로 되돌아가 보면 당시의 지식과 기준으로 원전은 상대적으로 진보적인 가치를 담고 있었습니다. 화석연료를 태우는 방식에 비해 더 안전하고 수명 또한 더 길고 그래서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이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핵에 대해 공포를 가졌던 당시 시민들을 상대로 원전은 깨끗하고 안전하다는 캠페인을 국가적 차원에서 했었습니다. 저 역시 그런 캠페인 속에서 성장했고요. 그런데 최근 몇 년간 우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는 일본의 관리 시스템도 간단히 무력화시키는 자연재해의 힘, 후쿠시마를 겪고 그 피해는 상상을 초월한다는 걸 배웠고, 지진으로부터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우리 땅에서 연속으로 지진이 발생하는 것도 지켜봤으며, 동시에 과거에는 실험 수준이라고 생각했던 대체에너지의 발전 속도가 이미 실용 단계에 도달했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원전 폐기물을 안전하게 처리하는 기술이 우리에게는 없다는 것과 그 비용이 어마어마하다는 것도 알게 됐죠. 그때는 알지 못했던 걸 이제는 알게 됐고, 그때는 불가능했던 것들이 이제는 가능해졌습니다. 그렇게 세상은 변화하는데 인식은 과거에 머물며 과거의 성공 방식을 여전히 고집할 때 우리는 그런 생각을 늙었다고 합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음료 시사인의 네.
김은지입니다.
오늘 아침 오프닝 어땠습니까?
네, 자연스러웠습니다.
<laughs> 제가 이걸 김은지 기자에게 묻는 이유는 방송 시작 30초 전에 도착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laughs>
제 시간에 못 오실 줄 알았는데요. 다행히 예, 오셨네요.
예. 제가 이제 주차를 했더니 차에서 타는 냄새가 나더라고요. <laughs> 자, 오늘도 지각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네. 자, 지금 처음 보는 뉴스를 한번 읽어볼까요? <laughs> 어떤 뉴스가 있습니까? 오늘 첫 뉴스는.
네, 국회가 박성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의 인사청문 경과보고서를 부적격 의견으로 채택했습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퇴장한 상태에서 처리가 된 건데요. 박 후보자가 자진 사퇴를 거부하자 퇴장을 통해서 사실상 부적격 보고서 채택을 암묵적으로 동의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청와대 코트로 공이 떨어졌어요. 예.
네, 그렇죠. 청문 보고서가 이제 오늘 국회에서 청와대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그때 입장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는요.
자유한국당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서청원, 최경환 의원에게 자진 탈당을 권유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는 국정 운영 실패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물은 거고요. 대표적인 친박 책임 핵심인 서청원, 최경환 의원도 계파 전횡의 책임을 지고 당을 떠나라는 겁니다. 최종 결정은 최고위를 거쳐서 윤리위가 하는데 탈당 권유가 의결되면 박 전 대통령이 거부해도 제명 처분이 내려집니다. 박 전 대통령 쪽과 서 의원 쪽은 침묵을 하고 있고요. 최 의원 쪽에서는 부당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불협화음이 커질 것 같자 홍준표 대표는 징계 논의 시작을 박근혜 전 대통령 1심 선고 무렵인 10월 중순으로 늦추자라고 제안했습니다.
이 일련의 흐름은 사실은 자유한국당 따로, 또 바른정당 따로, 소위 보수 진영이 각각 따로 떨어져서 움직인다고 보면 안 될 것 같고요. 예, 몇 차례 방송에서도 언급했지만 이제 이혜훈 대표가 대표 자강파인데, 예, 사퇴했지 않습니까? 그 자리를 이제 당연히 비대위원장이 물려받을 줄 알았더니, 예, 김무성 전 대표가 주호영 체제로 하자. 대표적인 통합하거든요.
네, 사당화 논란이 있다라고 주장하면서요. 통합을 반대한 겁니다.
예, 사다라 논란은 본인 입으로 처음 나온 거지 논란은 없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바른정당이 만약에 주호영 체제로 가게 된다면 대표적인 통합하거든요. 통합의 전제 조건으로 항상 얘기했던 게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출당과 대표적인 친박 의원들 8적을 처리해달라. 근데 8명까지는 부담스러운 것 같고, 예, 2명에게 탈당을 권유했고, 나머지 6명은 이제 당협위원장이라고 하는 자리, 탈당이 아니에요. 그들이 있는 그 자리만 박탈하고. 그런 조건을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순식간에. 빨리빨리. 이 타이밍에. 결국 이제 자유한국당이 원하는 것은, 자유한국당 단독으로 문재인 정부에서 추진되는 그 어떤 법안도 통과되지 않도록 만들 수 있는 의석수.
네, 과반을 얻고 싶은 거죠.
그게 이제 그 국회 선진화법 때문에, 예, 결국은 5분의 2가 넘으면, 예, 5분의 2가 넘으면 단독으로 어떤 법안도 통과되지 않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예, 과반까지는 가능하지 않겠네요. 예.
거기에 12석이 모자랍니다. 자유한국당이. 바른정당이 지금 자간파가 있기 때문에 수명이 다 온다고 볼 수는 없고, 그중에 12명만 뽑아오거나, 혹은 만약에 그게 지금 부자연스럽다면, 혹은 뭐 무리가 따른다면 적어도 당내에서 통합파가 주도해서 12명 정도는 항상 반드시 자유한국당에 동의하게 만들어서 모든 법안 저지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바른정당에서 어젯밤 그와 관련해서 논의가 좀 있었는데요. 의원총회가 열렸습니다. 심야에요. 유승민 비대위 체제 전환과 관련해서 논의했지만 합의하지 못했고요. 이에 따라서 비대위 대신해서 오는 11월에 조기 전당대회 열어서 새로운 지도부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내게는 12척이 있다가 아니라 우리에겐 12명이 필요하답니다. 지금 자유한국당은. 그래서 모든 법안 저지 프로젝트가 거의 지금 목전까지 와 있는 상태. 그 정도 진행된 걸로 저는 보입니다. 이제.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관련한 소식 하나만 더 전해드리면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수감된 뒤 5개월이 넘었는데 정치인과는 면회한 일이 없다라고 동아일보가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영하 변호사와 윤전추 전 청와대 행정관만 만난다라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소식을 전하면서 대통령의 뜻을 묻고 싶어도 묻지 못해서 답답해한다라는 보도가 있습니다. 심지어 최경환 의원 같은 경우에는요. 집단 면회를 가자라는 아이디어까지 냈다고 하는데 한 의원이 제동을 걸었습니다. 가서 만나주기라도 해야 할 텐데 문전박대만 당하면 무슨 소용이 있냐라고 해서요. 이 상황에 대해서 알고 있는 최 의원도 고개를 끄덕였다라고 합니다.
삐지신 거죠? <laughs> 자, 다음 뉴스 하겠습니다.
네, 검찰은 현재 청와대에서 새로 발견된 박근혜 정부의 블랙리스트가 워낙 많아서요. 이제는 박근혜 정부의 블랙리스트, 이명박 정부의 블랙리스트로 나눠서 불러야 될 건데 박근혜 정부의 블랙리스트와 관련해서 수사 중입니다. 지난 1월에 1일에 청와대에서 넘겨받은 전 정권 문건 9천여 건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당시 비서실장이던 김기춘 전 실장과 정무수석이던 조윤선 전 장관 모두 회의 참석자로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검찰이 계속해서 이 두 사람을 소환 통보하고 있지만요. 소환에 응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모두 나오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말을 바꿔서 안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콰이 관련해서, 예, 영장이 또 하나 한 번 기각됐어요. 예.
네.
지난주부터, 예, 누적되어 왔던 영장 기각에 대한 불만으로 이제 검찰이 공개적으로 문제 제기를 했었는데, 거기 문제 제기했던 그 영장의 범위 속에 카이도 들어가 있었거든요. 예. 방산비리 관련해서도, 소위 이제 윤석열 체제 하에서 기속적으로 기각되어 왔다고. 오늘 또 한 번 기각됐습니다. 카이. 예.
네.
서로 자존심 혹은 뭐 감정 싸움 양상으로 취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 혜택은 사실은 범죄 혐의가 있는 분들이, 예, 받고 있습니다. 영장 받고 있습니다.
예, 카이 관련해서는 세 번째 구속영장 기각인데요.
예.
이와 관련해서 이번에는 증거인멸 관련된 혐의였는데 서울중앙지법 강부영 영장 전담 판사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증거인멸죄가 성립하려면 타인의 형사사건에 관한 증거를 인멸해야 하는데 이번 사건 경우에는 자신의 사건과 관련된 증거인멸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소명됐다고 보기 어렵다는 겁니다. 혐의가요.
<laughs> 역시 저는 이게 제가 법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기 증거를 인멸해도 되는 건가요? <laughs> 제가 알고 있던 상식으로는 재판 전에 변호사들이 그런 조언을 하거든요. 이제 의심을 받을 행동을 절대 하지 마라. 한마디로 말해서 포괄적으로 뭔가 있던 걸 없앤다든가 또는 뭐 자기한테 불리한 증언을 할 수도 있을 사람에게 연락을 한다든가 막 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막 해명해주고 싶잖아요.
아무래도. 예.
그게 아니라고. 혹은 뭐 내가 이상하게 뭐 그때 심정을 무슨 기록을 남겼는데 불안해요. 그게 잘못 해석될까 막 없애고 싶잖아요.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그러거든요. 그게 바로 구속의 사유가 된다고. 혹은 뭐 불리한 증거가 된다고 정황이. 자기 걸 없앴다고 해서 <laughs>
자기 혐의와 관련된 것들이라고 하는데요.
예.
검찰에 따르면 해당 임원 같은 경우에는 카이에서 회계 기준과 관련해 가지고는 여러 가지 매출과 이익을 부풀린 바가 있는데 이와 관련한 핵심 증거들을 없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기 혐의와 관련된 거. 예. 이제 이 납득이 안 가네. 또 이정열 판사님한테 또 소환내셔야 되겠네요. 아, 이게 납득이 안 가네요. 예. 어쨌든 제가 잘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저는 납득이 안 갑니다만, 영장 해설 전담 판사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우선 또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와는 제가 이 말씀을 꺼낸 이유는 뭐냐면, 그렇게 해서 풀어줬더니, 예, 조윤선 <laughs> 전 장관,
지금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나오지 않고 있다는 거죠. 예. 소환도 잘 받을 것 같고, 도주의 우려도 없고, 그런 것 같은데 아니라는 겁니다. 네.
다음 뉴스는요?
네, 국가정보원 민간인 댓글 사건 관련돼서 계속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민간인이 동원한 온라인 여론조작 활동에 쓴 예산이 현재까지 파악된 액수만 해도 최소 60억 원이라고 한겨레신문이 아침에 보도하고 있는데요. 검찰이 어제 민병주 전 국정원 심리전단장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서 조사하면서 이와 같이 밝혔다라고 합니다. 심지어 2차 수사 의뢰 대상자까지 포함하면요, 돈이 더 올라갈 것으로 보인다라는 건데요. 최대 90억 원까지 이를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뭐 세 자리 숫자 정도는 썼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당시 이명박 정권에서는 차기 정권이 보수 정권으로 탄생하지 않으면 본인이 바로 단죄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8, 90억이 중요한 게 아니었거든요. 네. 영수증이 존재하는 것으로만, 그리고 또 그 명단이 파악된 것으로만 현재까지 그 정도 금액인 것이고, 저는 뭐 돈 아낌없이 썼을 거라고 봅니다. 네, 당시에. 왜냐하면 실제 이런 활동으로 국민들의 여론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국정원장뿐만 아니라 국정원 전직 직원들까지 포함해서 대단히 광범위하게 활동을 했었단 말이죠. 예. 그런데 8, 90억은 사실 국정원이 하는 일 혹은 뭐 정부가 하는 차원의 일 중에는 굉장히 작은 수준이거든요. 아주 미니 프로젝트에 가까운 거거든요. 저는 훨씬 더 큰 금액이 들어갔을 거라고 봅니다만 다 밝혀내기는 어려울지라도 그 정도보다는 클 것 같습니다. 예. 관련 뉴스가 또 있나요?
예, 돈과 관련된 뉴스가 또 있는데요. 민병주 전 국정원 심리전단장 같은 경우에는 양지회 회장 그리고 노모 기획회장을 2012년 5월 달에 만났다고 합니다. 시기가 묘한데요. 19대 총선 바로 다음 날입니다. 이때 민 전 단장이 이 자리에서 현금 500만 원의 돈 봉투를 줬다라고 하는데요. 적폐청산 TF 같은 경우에는 양지회 내 댓글팀의 팀장이었던 노정훈 실장 등이 총선 때 활동했던 감사 표시로 받은 걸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2012년 11월 달에는 자체적으로 공적조사를 보낸 사실도 있는데요. 총선 때 얼마나 열심히 활동했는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밝힌 바에 따르면요. 인터넷 사이트에 10만여 건, 트위터에 12만여 건 글을 올렸다라고 합니다.
10만.
네, 양지회만요.
네. 양주에만. 예. 10만, 12만 건. 총선 다음 날. 네. 다음 달. 총선 다음 달에 노고를 취하했다는 것은 네.
바로 다음 날입니다. 아, 다음 달, 예.
적극적으로 선거에 개입했다는 거죠. 네. 사실 이 국정원의 활동은 자기들이 원하는 건 정권이 원하는 거죠. 정권이 원하는 사람을 당선시키는 데 집중됐던 거예요. 기본적으로. 총선이든 대선이든. 그리고 그때 되돌이켜보면 그 시절에 선관위 디도스라든가, 예, 선거 관련해서도 이상한 일들이 많았었죠. 예, 터널 디도스라고 하는 것도 있었고요. 터널 디도스는 제가 붙인 이름이고, 예. 선거 시간, 그러니까 투표 시간에 맞추지 못하게 터널에 교통사고를 일으켜서, 예.
네, 김해 지역이었던 걸로 아는데.
<laughs> 예. 투표소에 도착하지 못하게 만드는 터널 디도스, 물리적인 거죠. 예. 인터넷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사건도 있었고, 굉장히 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건들의 국정원의 직접적인 연결을 의심해 볼 만한 거죠. 예. 그런 거는 우연이고 겨우 댓글만 조직적으로 했다. 그렇게 생각하기 힘듭니다. 네. 거기까지 진도나가기는 아직 뭐, 먼 길인 것 같긴 합니다만, 예. 여하간 국정원은 적극적으로 선거에 개입했었다. 이렇게 볼 뉴스입니다. 자, 한두 개 정도 더 하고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명박 정부 당시 블랙리스트와 관련된 내용이 또 나왔는데요. 어제 MBC 노조 파업 현장에 김제동 씨가 참석했습니다. 여기서 자신이 겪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상 외압을 받은 정황에 대해서 공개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일주기 추모제 사회를 보지 말라라는 외압을 받았고요. 심지어 자신의 동향에 대해서 청와대에 보고한 정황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국정원 직원 별로 겁내지 마세요. 이거 진짜 좀 국정원 직원들이 새겨들어야 됩니다. 능력이 좀 있어야 돼요. 저 만나는 보고 문자를 국정원 담당자한테 보내야 되는데 국정원 직원이 저한테 보냈어요. 예를 들면 18시 30분 서래마을 김제동 만나. 저한테 보냈어요. 제가 전화했어요. 문자 잘못 보내신 것 같습니다. 근데 국정원에 협조한 사람이 깊은 자괴감을 느꼈어요. 이들에게 과연 국가 안보를 맡길 수 있는가?
예. 본인을 만난 국정원 직원이 만났다는 보고를 잘못해서 본인한테 했다는, 예.
그 정도로 허술했다라는 거죠.
예. 정말 보고하고 싶었던 거 아닐까요?
김제동 씨한테요.
<laughs>
슬쩍 알려준 건가요? 이런 식으로까지 진행된다라는 사실을.
예. 겁먹어라. 내가 이렇게 항상 보고한다, 너의 <laughs> 동향을. 혹은 뭐 이걸 폭로해다오. 양심적인 간접적인 제보자였던 거죠. 자, 이 문자를 가지고 폭로해다오라고. 눈치를 못 챘어요, 김제동 씨가. <laughs> 그래도 김제동 씨는 직접 만나서 이렇게 동향 파악을 했군요. 네.
왜냐하면 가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직접 만났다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예. 직접 만나지 않고도 많은 방법이 있거든요.
예, 아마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감시하지 않았을까 싶은 의심되는 정황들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뭐 항상, 요주의 인물로 체크하고 있었겠죠. 예. 근데 그 행사는 특별히 가지 말라고 강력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아마, 그런 직원이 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제가 겪은 일을 얘기하면 저도 한 2시간 정도 오늘 시간을 그걸로 때울 수 있는데, 이런 일을 김제동 씨가, 예, 겪었다. 블랙리스트였던 거죠. 예, 기본적으로.
네, 이거 실제로 블랙리스트에 이름이 올라간 명단 자체가 나왔습니다.
자, 블랙리스트 관련해서는 구체적인 명단이 나오다 보니까 그 명단의 대상이 되는 분들이 내가 왜 올라가 있지? 라는 분들부터 나는 왜 안 올라가 있지? <laughs> 라는 분들까지 아주 다양합니다. 아, 근데 어제, 문성근 씨한테 연락이 왔어요. 저한테도. 예. 블랙리스트 이거 가만히 본인이야말로 정말 긴 시간 동안, <laughs> 뭐랄까요. 먹고 살 수가 없었어요.
정말 배제된 사람이었죠.
<laughs> 도저히. 예. 완전히 배제된 기간이 너무나 오래된 대표적인 배우인데 너무 화가 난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나 그냥 막연했을 때하고 구체적인 이름이 등장했을 때하고는 완전히 다른 얘기잖아요. 예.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한두 분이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그래서 소송 계획을 밝혔는데요. 자신의 SNS에 정부, 이명박 전 대통령, 원세훈 전 원장을 대상으로 민형사 소송을 진행할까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저는 그래야 한다고 봅니다. 네. 이것은 전직 대통령의 지시로 추정이 되고 아직 물증이 안 나왔으니까 국정원장의 지시인 것은 확인이 되는 것과 마찬가지고, 그리고 국정원 요원들이 움직였고, 그리고 국가가 당시 이걸 방임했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민형사 소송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실제로 실행된 사실까지도 있는 건데요. MBC, KBS 같은 경우에는 퇴출된 의원, 실제로 이름을 올린 사람들이 퇴출되게 됐었습니다.
이건 그냥 뭐 검찰 수사로, 네, 형사적 책임 정도 묻고 끝날 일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이분들이 고통받았던 기간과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입었던 정신적 또 경제적 피해라는 게 제가 예를 들어서 배우 문성근 씨 같이 가까이 지켜본 바에 의하면 기본적인 경제적 삶이나 사회적 삶 자체 기반이 없어지는 거군요. 붕괴되는 거예요, 그냥.
예, 그런 출연 자체를 못하게 만드는 거니까요.
예. 출연뿐만 아니라 출연을 못한다는 건 그 회사에 나오지 말라는 거잖아요. 야, 일반 직장인으로 보자면. 그것도 몇 년입니까?
네, 10년이죠.
10년 동안인데요.
예.
10년 동안 회사에 나오지 말라고 하면
청춘이 다 갔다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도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뭐 먹고 삽니까? 네. 집 팔고 해야 돼요, 다. 아, 그런 일이 10년이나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긴가민가하다고 리스트로 나오는 순간 뭐 굉장히 복잡한 감정이 들고, 예. 한편으로는 허탈하고 한편으로는 분노하게 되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그 리스트에 왜 내가 없냐고. 예. 그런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리스트가 다가 아니에요. 예. 저도 리스트에는 없어요. 주진우 기자도 없고.
국정원 다른 내부 문건에 이름이 올라가 있던 걸 본 적이 있는데요.
예.
네, 그때 세계일보가 보도했던 바에 보면 있지 않습니까?
예, 다른 문건에 있을 겁니다. 예, 걱정하지 마시고요. 문건이 많이 나오면 <laughs> 본인 이름도 등장할 수 있어요. 자, 시간이 다 됐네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이 에너지는 100년지 되겠는데 5년 정권이 뭐 마음대로 해도 다음 정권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어도 아무 문제 없겠네요. 그렇죠? 신고려 룩호기는 김대중 정부에서 전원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노무현 정부에서 부지 매입했는데 인정합니까?
네, 그리고 구체적인 계획은 이명박 정부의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반영됐죠.
아니, 그 부지 매입을 노무현 정부에서 부지 매입했는데 인정합니까?
그러니까요. 그런 바탕 위에서 이명박 정부가 최종 계획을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반영했다.
노무현
그걸 인정하지 않습니까?
대통령께서 왜 저 부지 매입을 했는데 왜 자꾸 이명박 대통령에게?
아니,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반영된 것은 2008년이었다 그 말씀.
김대중 노무현 정부에서도 원전을 계속 건설하려고 했던 거 맞죠? 근데 원전이 처음 우리 땅에 지어진 40년 전으로 되돌아가 보면 당시의 지식과 기준으로 원전은 상대적으로 진보적인 가치를 담고 있었습니다. 지금 처음 보는 뉴스를 한번 읽어볼까요? <laughs> 어떤 뉴스가 있습니까? 오늘 첫 뉴스는.
네, 국회가 박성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의 인사청문 경과보고서를 부적격 의견으로 채택했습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퇴장한 상태에서 처리가 된 건데요. 박 후보자가 자진 사퇴를 거부하자 퇴장을 통해서 사실상 부적격 보고서 채택을 암묵적으로 동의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청와대 코트로 공이 떨어졌어요. 예.
네, 그렇죠. 청문 보고서가 이제 오늘 국회에서 청와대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그때 입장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는요.
자유한국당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서청원, 최경환 의원에게 자진 탈당을 권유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는 국정 운영 실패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물은 거고요. 대표적인 친박 책임 핵심인 서청원, 최경환 의원도 계파 전횡의 책임을 지고 당을 떠나라는 겁니다. 최종 결정은 최고위를 거쳐서 윤리위가 하는데 탈당 권유가 의결되면 박 전 대통령이 거부해도 제명 처분이 내려집니다. 박 전 대통령 쪽과 서 의원 쪽은 침묵을 하고 있고요. 최 의원 쪽에서는 부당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불협화음이 커질 것 같자 홍준표 대표는 징계 논의 시작을 박근혜 전 대통령 1심 선고 무렵인 10월 중순으로 늦추자라고 제안했습니다.
이 일련의 흐름은 사실은 자유한국당 따로, 또 바른정당 따로, 소위 보수 진영이 각각 따로 떨어져서 움직인다고 보면 안 될 것 같고요. 예, 몇 차례 방송에서도 언급했지만 이제 이혜훈 대표가 대표 자강파인데, 예, 사퇴했지 않습니까? 그 자리를 이제 당연히 비대위원장이 물려받을 줄 알았더니, 예, 김무성 전 대표가 주호영 체제로 하자. 대표적인 통합파거든요.
네, 사당화 논란이 있다라고 주장하면서요. 통합을 반대한 겁니다.
예, 사다라 논란은 본인 입으로 처음 나온 거지 논란은 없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바른정당이 만약에 주호영 체제로 가게 된다면 대표적인 통합하고 했던 것들이 이제는 가능해졌습니다. 그렇게 세상은 변화하는데 인식은 과거에 머물며 과거의 성공 방식을 여전히 고집할 때 우리는 그런 생각을 늙었다고 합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음료 시사인의 네.
김은지입니다.
오늘 아침 오프닝 어땠습니까?
네, 자연스러웠습니다.
<laughs> 제가 이걸 김은지 기자에게 묻는 이유는 방송 시작 30초 전에 도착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laughs>
제 시간에 못 오실 줄 알았는데요. 다행히 예, 오셨네요.
예. 제가 이제 주차를 했더니 차에서 타는 냄새가 나더라고요. <laughs> 자, 오늘도 지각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네. 자, 화석연료를 태우는 방식에 비해 더 안전하고 수명 또한 더 길고 그래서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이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핵에 대해 공포를 가졌던 당시 시민들을 상대로 원전은 깨끗하고 안전하다는 캠페인을 국가적 차원에서 했었습니다. 저 역시 그런 캠페인 속에서 성장했고요. 그런데 최근 몇 년간 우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는 일본의 관리 시스템도 간단히 무력화시키는 자연재해의 힘, 후쿠시마를 겪고 그 피해는 상상을 초월한다는 걸 배웠고, 지진으로부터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우리 땅에서 연속으로 지진이 발생하는 것도 지켜봤으며, 동시에 과거에는 실험 수준이라고 생각했던 대체에너지의 발전 속도가 이미 실용 단계에 도달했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원전 폐기물을 안전하게 처리하는 기술이 우리에게는 없다는 것과 그 비용이 어마어마하다는 것도 알게 됐죠. 그때는 알지 못했던 걸 이제는 알게 됐고, 그때는 불가능